나는 길에서 말을 걸어서 같이 한 30분 정도 을 뿐인데 내가 화장실에서 나오니까 애가 알아서 옷을 홀라당 홀라당 벗고 있는 거야. 속옷까지 다 벗더니 나를 보면서 이러더라고. 자, 오늘은 길거리에서 썸남이랑 싸우고 있는 여자를 낚아채서 술집에 가서 딱 한 잔 먹고 우리 집으로 이동하고 여자랑 거사를 치룬 썰을 풀어볼게. 내가 누군지 모르겠다면 위에 영상을 먼저 보고 와. 친구랑 한잔하고 집에 들어가는 길이었어. 한 9시, 10시쯤 됐나? 근데 술집 골목 초입에 눈에 띄게 섹시하게 생긴 애가 보이는 거야. 키는 168, 70 정도 돼 보였고 상의는 오프숄더, 하의는 딱 붙는 스키니진을 입었는데 청바지 핏이 예술이더라고. 얼굴은 FM적인 존예과는 아닌데 얼굴이 하얗고 눈은 가늘고 긴데 묘한 새끼가 있는 그런 뇌세적인 눈빛을 가진 동양적 미의 섹시녀였어. 발랄하고 그러진 않은데 뭔가 차가워 보이는 그런 애였지. 말을 걸고 싶은 생각이 들었지만 남자랑 같이 얘기 중이더라고. 근데 둘 사이의 분위기를 보니까 뭐가 심각한 거야. 딱 보니까 둘이 사귀는 사이 또는 썸남 썸녀인데 싸우고 있는 것 같더라고. 여자는 토라진 느낌으로 방어적으로 있고 남자는 막 열변을 토하는 것 같은데 여자한테 씨알도 안 먹히는. 근데 여자가 그냥 자리를 떠버리더라고. 남자는 화난 표정으로 보고만 있고. 근데 어떤 차가 후진을 하는데 이제 여자 쪽으로 다가가는 거야. 근데 여자가 차를 못 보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조금 오버해서 저기요, 차 조심하세요. 아, 똑바로 보고 다니세요 라고 좀 오버해서 말했어. 근데 애가 아, 감사합니다 하고 나한테 진짜 고마워하면서 목례를 하는데 애가 도도한 얼굴과는 달리 말하는 본새는 착하더라고. 그래서 한번 해보자 싶었지. 사실은 마음에 들어서 말 걸고 싶었다. 근데 남자랑 있길래 분위기 좀 살피던 중이었다. 혹시 둘이 무슨 사이냐, 사귀는 사이냐 물으니까 연인 사이는 아니라는 거야. 썸 타는 중에 다툰 거냐라고 그러니까 비슷한 거래. 그래서 내가 기분을 풀어주겠다면서 처음 본 여자랑 부담 없이 바로 술집에 갈 수 있는 내 멘트를 던졌어. 그러니까 애가 바로 오케이 하면서 따라오는 거야. 근데 뒤에서 사람 발소리가 들리는 거야. 여자가 길에서 마주친 남자랑 같이 가는 걸 보니까 방금 있던 그 썸남, 그 남자가 눈이 뒤집힌 거지. 뛰어와서 우리를 길막하더라. 키는 한 185쯤 돼 보이고 가까이서 보니까 꽤 훈남이었던 것 같아. 일단 나랑은 비교도 안 되게 잘생겼고 젊더라고. 남자가 여자애를 노려보더니 야, 너 진짜 이럴 거야? 라고 하면서 나랑 여자애를 번갈아 가면서 보는데 남자 눈빛이 진짜 이런 거였어. 너 나를 두고 지금 딴 남자랑 놀러가? 남자가 나이가 또래거나 잘생겼으면 이해라도 가는데 이런 씹 아저씨랑? 이런 분위기더라고 진짜로. 근데 여자가 오빠가 무슨 상관이야? 그러더니 나한테 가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laughs> 같이 걸어갔지. 내 단골 술집으로. 나란히 앉아서 내 flirting 기술들을 쓰면서 어떤 상황인지 재보니까 여자는 20대 중반, 남자는 30대 초반. 같은 직장에서 둘이 썸 타는데 오늘 회사 끝나고 몰래 둘이서 한잔해서 재미가 있었는데 남자가 갑자기 같이 있자고 했다는 거야. 그 말 자체는 해도 되는 건데 말하는 방식이 되게 저렴하고 기분 나쁘게 말했다는 거지. 삔또 상한 것도 있고. 근데 그게 아니더라도 여자로서 조금 빼는 모습도 보이고 싶었는데 남자는 여자가 이렇게 나오니까 무안해하면서 멘탈도 무너지고 여자한테 안 좋은 말들을 막 퍼붓고 분위기가 완전 곱창 나버렸다는 거지. 그래서 나는 여자의 얘기를 잘 들어주면서 나는 그런 남자가 아니다라는 걸 여러 방식으로 표현했어. 스토리텔링 하기도 하고 여유 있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 그러면서 나만의 밀당 기술을 적당히 시전해서 성적 긴장감도 만들고. 그러던 중에 그 남자한테 계속 전화가 오는데 안 받더라고. 그것도 조금 쾌감이더라. 여자가 나한테 마음을 열길래 여자를 빠르게 성적으로 개방하는 성적 개방화 기술들을 썼더니 분위기가 성적으로 되는데 나는 또 그 남자랑은 달리 말을 조심히 하면서 여자가 스스로 저렴하게 느껴지지 않게 하는 방식으로 세련되게 잘 리드를 했지. 그렇게 하다 보니까 여자가 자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 더 유도하니까 이런저런 얘기를 해주는데 재밌었던 게 자기는 오 선생님을 만나면 엄마라는 감탄사가 나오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대. <laughs> 너무 귀여워서 아, 엄마 소리 너한테 듣고 싶다. 아니 그냥 궁금해서 다른 뜻 없고 이런 식으로 농담을 했지. 그러다가 보니까 여자가 되게 하고 싶어 하는 게 느껴지는 거야. 사실 아까 같이 있었던 그 썸남, 그 남자가 잘생겼었단 말이야. 근데 썸까지 탔으니까 감정 교류까지도 있었던 거잖아. 그래서 언쟁을 벌이기 전까지는 분위기도 좋았대. 그러니까 여자도 이미 성욕이 올라오고 그 남자한테 안기고 싶은 상태였던 거지. 근데 그 남자가 다 된 밥을 스스로 엎어버린 거잖아. 그 남자가 다 만들어 놓은 걸 내가 어부지리 할 수 있는 상황이었던 거지. 불쌍하더라고. 그 썸남이 여자랑 집이나 모텔에 가는 나의 기술들 중 한 개만 알았더라면 그 남자가 지금 이 여자랑 같이 있었을 거고 둘은 지금 같이 뜨밤을 보내고 있었겠지. 근데 중요한 건 이 여자는 지금 나랑 같이 있고 나는 여자가 지금 남자한테 안기고 싶어하는 상황인데 전에 남자가 망쳐버린 거를 아쉬워하고 있다는 걸 잘 알고 있잖아. 거기다가 나 자체의 매력도 전달을 한 상태에서 이건 우리 집에 가자는 말만 잘하면 되겠다. 더 이상 시간 끌 필요가 없겠다 싶었어. 그래서 내가 쓰는 단골 멘트를 쓰니까 1초의 저항감이나 빼는 거 없이 알았다고 당장 가자고 하는 거야. 근데 내가 조금 애태웠지. 바로 안 가고 조금만 더 얘기하고 가자. 그러니까 애가 안달나 하더라고. 조금 초조해하면서 나 이뻐? 어디가 제일 이뻐? 뽀뽀해줘 막 이러면서 앵기는 거야. 이것까지는 내가 생각한 전개는 아니었는데 좋았지. 역시 겉으로 차가워 보이는 여자도 다들 귀여운 구석이 있구나 싶어서 그래서 적당히 애태우고 우리 집으로 갔어. 이동하는 도중에도 계속 그 남자한테 전화가 오더라. 좀 짠하더라고. 누가 봐도 끝난 건데 지금 전화 수십 통씩 하면 뭐하냐고. 더 추해질 뿐이지. 받으라고 하니까 또 전화를 안 받아. 거기서 나는 아쉬울 거 없다. 지금 그 남자한테 가도 상관없다는 포스를 보여주니까 나한테 더 매력을 느끼는 것 같더라. 나한테서 여유와 자신감을 읽은 거지. 그래서 우리 집에 같이 왔어. 잠깐 앉아있으라고 여자애한테 하고 나는 소변도 보고 손도 좀 씻으라고 화장실을 갔다 나왔어. 양치도 살짝 했지. 근데 놀라운 광경을 본 거지. 나는 길에서 말을 걸어서 같이 한 30분 정도 맥주 먹었을 뿐인데 내가 화장실에서 나오니까 애가 알아서 옷을 홀라당 홀라당 벗고 있는 거야. 속옷까지 다 벗더니 나를 보면서 오빠 빨리 와 이러더라고. 조금 놀라긴 했어. 왜냐하면 어느 정도 짜고 치는 고스톱으로 우리가 잘 수도 있다 정도의 암묵적 합의 정도만 했던 건데 집에 오자마자 막 다 벗으니까, 그래서 나도 옷을 벗으려고 하는데 애가 막 다 벗기더니 달라들더라고. 그래서 막 얼떨결에 하는데 애가 음탕한 말을 너무 많이 하고 표정도 너무 맛깔스러워서 정말 좋더라고. 그래서 열의를 하다 보니까 마법의 단어를 내가 듣게 됐어. 엄마 이러더라고. <laughs> 그 말을 듣는데 어찌나 뿌듯하고 애가 이뻐 보였던지. 근데 재밌는 게 거사 도중에도 그 남자한테 계속 전화가 오는 거야. 진동이 울리고 그 남자 이름이 여자의 폰에 뜨는 거 보니까 쾌감 돋더라고. 근데 재밌는 게 두 번째 할 때는 내가 전화를 재미로 받게 했거든. 스피커폰 키고. 그래서 애가 전화 받으니까 남자가 너 어디야? 그러니까 여자애가 아까 그 오빠랑 같이 있어 이러는 거야. <laughs> 남자가 그 아저씨? 그 새끼? 이러니까 애가 나 그 오빠 집에 와 있어. 더 할 말 없지? 하니까 수화기에 정적이 흐르고 남자의 빡침과 좌절이 침묵을 통해 전해지더라고. 그렇게 여자애랑 뜨거운 밤을 보내고 다음날 아침에 여자를 데려다 줬지. 나는 좋은 추억을 쌓은 거고 그 엄마라는 단어가 한 번씩 생각은 나더라. 정리해보면 나는 한 30분 정도만 여자한테 시간을 썼고 일상적인 대화가 대부분이었는데 몇 가지 중요한 핵심 멘트들을 썼고 그걸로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었다는 거지. 길에서 처음 보는 여자를 술집에 데려가는 멘트, 대화를 남자 대 여자를 넘어 성적으로 가게 하는 성적 개방화 멘트, 그리고 여자를 자연스럽게 집으로 데려가는 멘트. 그 핵심 멘트들이 뭔지 궁금하지? 그 멘트들은 내가 내 비법서에 써놨어. 이거는 나랑 나한테 배운 제자들이 여자를 유혹한 풀 스토리들을 31개 담은 사례 모음집인데 스토리 속에 핵심 기술들이 녹아있거든. 여자를 만난 순간부터 그녀를 유혹한 클라이맥스까지 가는 중요한 멘트들이 그 책에 담겨있다. 각 스토리에서 썼던 고유의 멘트들은 물론이고 일반적으로 여자를 유혹할 때 단계별로 필요한 멘트와 예시와 방법론까지도 핵심 방법론이라는 챕터에 상세하게 설명해놨다. 이것만 읽어도 너도 여자랑 너무 쉽게 잠자리를 가질 수 있을 거야. 책이 재미도 있게 써 있어서 넷플릭스 보듯이 읽기만 해도 자연스럽게 이 기술들이 너한테 이식될 거거든. 이 책을 이미 본 사람들의 반응도 너무 뜨거웠어. 다른 남자들은 이미 이걸 챙겨갔는데 이번에는 네 차례지. 너도 빨리 더 많은 다른 남자들이 이 비법들을 알아가기 전에 최대한 빨리 내용을 습득해서 너도 꿀을 빨아야 될 거 아니야. 책의 내용이 궁금할 거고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넌 들 텐데 그런 너를 위해서 이 책을 내가 너한테 주려고 해. 땡전 한 푼 안 받고 무료로 말이야. 우리가 신규 사이트를 오픈하면서 오픈 기념으로 무료 제공하는 이벤트거든. 한시적인 이벤트니까 무료 배부가 끝나거나 유료화되기 전에 빨리 받아가. 책을 받는 방법은 간단해. 고정 댓글 참고해서 링크 클릭하고 우리 커뮤니티에 놀러와서 회원가입만 하면 된다. 총 1분도 안 걸리도록 절차를 간단하게 해놨으니까 책을 꼭 챙겨가길 바래. 그리고 받자마자 책을 읽어서 하루라도 더 빨리 너의 판타지를 실현하길 바란다. 다음에도 재밌는 얘기 갖고 찾아올게. 아직 안 했다면 구독 받고 알림 설정까지 하고 기다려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어. 너의 판타지를 실현시켜줄게. Fantasy is real.